안녕하세요 여러분, Jeremy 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호주 달러 만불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중고차 중에서 괜찮은 모델 5가지를 추천을 해드릴 건데요. 호주 달러 만불이면 현재 환율로 한국 돈 한 800만원 정도 되는 돈인데, 이 정도 예산이면 꽤 괜찮은 차량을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. 그래서 제가 5가지 괜찮은 모델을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, 자, 무슨 차들이 있는지 한번 저랑 같이 알아봅시다. 여기는 호주 멜번인데 한여름이거든요. 한국이랑 계절이 정반대라서. 그래서 오늘 굉장히 더운 날이에요. 지금 밤 12시가 넘었는데 아직까지 좀 덥네요. 그래서 에어컨을 이제 촬영하느라고 이 소리 들어가지 말라고 껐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 뒤로 갈수록 말이 아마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자, 우선 호주에서 중고차를 살 때 이용하는 사이트가 carsales.com.au라는 사이트 있어요. 이 사이트에서 차를 어떻게 검색하는지 일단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carsales로 검색을 하면 carsales.com.au라고 있습니다. 이 사이트가 자동차 중고 거래할 때는 가장 많이 쓰이는 사이트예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서 여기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이제 검색어를 넣고 검색을 할 수 있는데, 만불이라는 예산을 가지고 차를 구매를 할 거니까 여기서 만불을 선택을 해요. 이게 그래서 만불에서 15,000불 선택을 하고, 원하는 지역이 있으면 지역을 입력을 하고, 그리고 검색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 가지 차량이 나오는데 이 중에서 제가 이제 정비사 시점에서 봤을 때 일단 고장이 덜 나는 차 모델 5가지. 근데 고장만 안 나고 차 자체는 너무 뭐 스타일링이 안 좋거나 차 자체 성능이 안 좋거나 이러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걸 다 고려했을 때 제 의견으로 가장 좋은 5가지 모델을 추천을 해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 모델은 마즈다 3입니다. 만불 정도 선에서 찾으면 한 약 2009년, 10년, 11년 요 정도 연도에 한 주행거리는 한 7만에서 10만 요 정도 사이 이제 차량들이 검색이 돼요. 그래서 마즈다 3는 해치백도 있고 세단도 있는데 둘 다 괜찮아요. 그래서 자기의 취향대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. 제가 본 이 차량은 2009년형 마즈다 3 SP25예요. 그래서 마즈다 3가 두 가지 엔진 초이스가 있는데, 하나는 2리터 모델, 이제 2.5리터 엔진이 들어가 있는 게 SP25인데, 이게 이제 새 차 때는 가격 차이가 꽤 크게 나지만 중고차 시장에서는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그래서 가격이 괜찮다면 SP25로 선택을 하면은 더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일단 차 외관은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즈다 3, 요건 해치백이죠. 심플하고 괜찮죠. 옆선.
그리고 내부도 깔끔하죠. 그리고 이 차는 이제 SP25 모델이기 때문에 이 뭐 가죽 시트라든가 요 인테리어 옵션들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. 뭐 센터 fascia나 뭐 계기판이나 이렇게 다 깔끔하게 모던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수동인데, 이 수동의 SP25 모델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나가요. 그래서 이 운전하는 재미로 따지면 이 차는 뭐 웬만한 스포츠카 못지 않습니다. 그래서 또 굉장히 실용적이고 운전하는 재미도 찾을 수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면 돼요. 이 차량은. 나는 뭐 차 잘 나가는 것보다는 뭐 연비가 더 중요하다 하면은 일반형인 2리터 엔진이 들어간 모델을 선택을 하면 돼요. 요거는 이제 세단형인데 약간 모양이 틀리죠? 해치백하고. 요쪽 이 뒤 트렁크 라인, 이쪽 이 뒤 트렁크 라인이 약간 짧게 빠진 거, 요게 이 마즈다의 스타일링입니다. 네, 이 차 같은 경우는 아까 SP25는 가죽이었는데 요거는 이제 천 시트죠. 뭐 그런 차이가 있고 뭐 큰 차이는 없어요. 근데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엔진 파워. 좀 힘 있는 차를 사고 싶다, 마즈다를 선택할 건데 힘 있는 차를 사고 싶다면 SP25로 가는 게 괜찮은 선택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차량은 니산 펄사입니다. 이 차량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2013년형 92,000km 탄 차가 1990불에 올라와 있어요. 중고 거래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가격은 실제 가면은 보통 대부분의 경우에는 약간 뭐 적게는 뭐 500불, 뭐 많게는 뭐 1000불, 2000불까지 약간씩 네고가 가능하니까 만불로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돼요. 한 1999불 정도는. 그래서 이 차에 한번 디자인을 볼까요? 뭐 앞에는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이 니산 펄사도 역시 해치백 모델도 있고 세단 모델도 있어요. 그래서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하면 됩니다. 역시 안에도 되게 심플하죠. 딱 이 깔끔한 이 일본차 스타일이에요. 옆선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지금 해치백이죠. 해치백 같은 경우는 짐 실을 때 좀 더 편리하죠. 자, 인테리어 뭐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세단 모델을 한번 볼까요? 모양이 이 스타일이 많이 틀리죠. 해치백하고. 앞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예, 뒷부분, 자, 옆모습 굉장히 괜찮죠? 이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가 이 트렁크 공간의 깊이는 세단 차량이 더 깊어요. 근데 해치백이 이제 문을 위로 들어 올려 가지고 입구가 되게 크게 벌어지기 때문에 큰 짐 실을 때 되게 용이해요, 해치백이.
네, 그러면 다음 모델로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모델은 스즈키 스위프트입니다. 이 차량은 앞에 두 차량보다 더 저렴한 모델이에요. 신차 가격으로 비교했을 때. 똑같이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만불이면 이 차 같은 경우는 2012년형에 킬로미터가 훨씬 낮아졌죠. 62,000km. 이 차는 이제 1.4리터 엔진이 들어갔는데 해치백이고 실내 공간도 겉보기엔 작아 보이는데 실내 공간은 그렇게 작진 않아요. 그리고 모양도 되게 예쁘게 생겼죠. 굉장히 실용적인 차입니다. 해치백이고 이 트렁크 공간도 지금 이 사진으로 보면은 약간 좀 작아 보이는데 근데 그렇게 작지 않아요. 그리고 이 뒷좌석을 젖혔을 경우에는 큰 짐도 무리 없이 실을 수 있습니다. 1.4리터 엔진이다 보니까 이제 엔진이 연비가 굉장히 좋죠. 그리고 이 버튼 스타트도 있고, 역시 이 차는 수동 모델인데 중고차 시장에서 같은 가격이면 수동이 보통 더 나아요. 이거는 약간 제 개인적인 견해일 수도 있겠지만 수동차 오너들이 차를 더 애정을 가지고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중고차 매물들을 보면 수동 차량이 관리가 잘 돼 있고 깨끗한 경우가 많더라고요. 상대적으로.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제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는 그랬습니다. 그래서 수동 운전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은 수동 차량으로 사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뒷좌석도 밖에서 보면 좀 작아 보이는데 뒷좌석 그렇게 작진 않아요. 자, 그러면은 다음 차량 볼까요? 다음 차량은 미츠비시 랜서입니다. 미츠비시 랜서 한 1999불에 올라온 이제 매물이 있는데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2011년도 미츠비시 랜서 89,000km 뛴 모델이네요. 랜서도 역시 해치백하고 세단이 있는데 세단이 스타일링이 훨씬 괜찮은 것 같아요. 해치백보다는 약간 좀 각이 진 스타일링인데 괜찮죠. 이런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를 볼까요? 인테리어도 보면은 이 마즈다나 니산에 비해서는 조금 더 투박한 느낌이 있어요. 미츠비시 인테리어. 뒷좌석에 이제 팔걸이도 내려오고 컵홀더도 있고, 인테리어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차에 비해서는 약간 조금 더 투박한 옛날 스타일입니다. 자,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모델은 폭스바겐 골프입니다. 폭스바겐 골프는 제가 이전에 찍었던 문제가 많은 차량 5가지에 들어가 있던 모델 중에 하나인데, 근데 그게 118 TSI라는 모델이에요. 근데 제가 추천하는 이 90 TSI 이 모델은 이제 그거보다는 파워가 좀 더 낮은 엔진인데 이제 트윈 차저가 아니라 터보 차저만 들어가 있어서 문제가 생길 소지는 훨씬 더 낮은 엔진이에요. 앞서 추천했던 4가지 차량은 이제 다 일본 차였는데 이건 이제 독일 차죠. 그러니까 스타일링이 확실히 틀리죠. 유럽의 일본 차의 스타일링과 독일 차의 스타일링은 확실히 좀 차이가 있긴 있어요. 되게 깔끔해요. 좀 밋밋하긴 하지만 근데 그렇게 흠잡을 데 없는 해치백의 딱 정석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. 트렁크 공간도 꽤 있고 내부도 보면 일본 차의 인테리어 디자인보다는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? 조금 더 classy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진중한 느낌이에요. 좀 가벼운 느낌이 좀 덜한 느낌. 좀 화려하진 않지만 오래 봐도 좀 질리지 않을 그런 스타일이죠.
네, 뭐 라디오라든가 이 climate control 심플하고 딱 있을 것만 있습니다. 네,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RPM 게이지, 속도 게이지, 가운데 LCD로 뭐 여러 가지 정보 표시해 줄 수 있고, 뭐 요 정도 가격대의 차량에서 뭐 큰 LCD 화면을 기대할 수는 없지만 뭐 딱 있을 것만 있는 깔끔한 그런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이제 DSG 트랜스미션 들어가 있는데 dual clutch 트랜스미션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이 엔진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twin charger가 아닌 그냥 터보 차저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제의 소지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그리고 1.4리터 터보인데 차도 꽤 잘 나가요. 자, 이렇게 만불로 살 수 있는 중고차 5가지 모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요. 지금 여기 있는 차들을 중고차를 사면 진짜 자기가 운이 없지 않는 이상은, 아니면 차량 관리를 엄청 소홀히 하지 않는 이상은 갑자기 뭐 고장이 나가지고 큰 돈이 나가는 일은 없을 거예요. 뭐 100%는 없지만 중고차에서, 근데 굉장히 높은 확률로 문제없이 잘 탈 수 있는 차들로만 추천을 해드린 겁니다. 자, 이 5가지 차량을 굳이 순위를 매기자면 그 영역을 구분해 가지고 순위를 매겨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중시하는 운전의 재미로 본다면 마즈다 SP25 모델이 1위가 될 것 같고, 스타일링으로 보자면 폭스바겐 골프 정도가 될 것 같고, 그리고 실용성에서 순위를 매기자면 실용성은 뭐 짐이 많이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, 여기서 스즈키와 폭스바겐 이 두 차량이 나머지 세 차량에 비해서는 그래도 공간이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실용성 면에서는 마즈다, 니산, 미츠비시 요 세 개가 조금 더 나을 것 같네요. 자, 여러분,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Coke and Patron, Tron, Coke and Patron.
Peace.
I've been drinking, I'm driving while texting and speeding. I swear that I ain't going home. If you're on my phone and won't leave me alone, I'm like Steve, I'm like Coke and Patron. I'm on that.